지금 아무도 없는 벼랑 끝에 서 계십니까? 이제는 진짜 끝이라고 느껴지십니까? 모든 걸 잃은 듯한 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너졌다고 끝이 아니다. 그 자리가 바로 다시 일어설 자리이다. 더는 붙잡을 것도 기댈 사람도 없는 그곳에서 당신은 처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삶은 가진 걸로 결정되지 않고 깨달음으로 다시 만들어집니다. 지금 당신은 속지 않고 버티는 법을 배우고 있으며 누군가가 아닌 자신의 두 발로 일어서는 중입니다. 비어있는 지금 비로소 보일 것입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당신 자신의 얼굴을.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기는 자는 세상 그 누구보다 강하다. 지금 아무도 곁에 없어도 괜찮습니다. 당신만은 당신 곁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을 살릴 사람은 이제 단 한 사람 당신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에 지금의 나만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가 바로 진짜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곳이니까요.